자, 2학년 39번. 자, however 나왔다. 뭔가 내용의 반전이 일어나는 부분에 들어가는 거 힌트 알 수 있겠지? It is noteworthy. 자, note가 주목하다, 알아차리라는 뜻이야. 그렇지? Noteworthy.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대. 가주어, 진주어야. 즉, that절은, 그러나 that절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대. 자, 뭐, although 비록 engagement drive job performance, job performance also drive engagement. 원래 engage가 이렇게 보면 참여하다, 계약하다, 약속하다, 뭐 참여, 약속, 계약, ment 빼면 동사, 붙이면 명사겠지, 그치? 붙이면 부채, 빚이지, 빚. 이란 뜻도 있는데 사전에는 몰입이라는 뜻은 없거든. 근데 여기 해설에는 몰입이라고 나왔어. 자, 비록 몰입이 직업의 일의 성과를 이끌지라도 일의 성과가 또한 뭐 직업의 일에 대한 몰두를 이끌어내기도 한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일이다. 주목할 만하다. 즉, 뭐야? 내용에 반전이 일어났으니까 요 앞에 뭔 얘기가 있을까? 몰두가 직업의 성과를 높일 수도 있지만 직업의 성과가 좋으면 몰두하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너희들로 바꿔서 얘기하면 니들이 뭔가 공부에 몰두하게 되면 성적이 오르는 것을 초래할 수도 있지만 성적이 오르면 아, 조금 하니까 오르네, 더 해볼까 하고 성적이 조금 오르는 상황이 너희들이 몰입하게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겠지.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즉 요거를 강조한 거니까 요거 바로 위에는 뭔 얘기 나올까? 몰두하게 되면 직업의 성과가 올라간다는 얘기가 앞에 있을 거라는 거 대략적으로 추측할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럼 올라가서 한번 보자. Much research, 많은 연구가 has been carried out, 수행되었대. Carry out, 수행하다라는 뜻이야. Carry on 하면 계속하다라는 뜻이고 carry out 하면 수행하다라는 뜻이야. 뭐에 대한 연구? On the cause of engagement. 자, 뭐야? 몰입의 원인 또는 cause and effect 하니까 뭘까? 몰입의, 아이고 미안. 이건 결과 얘기한다는 걸 선생님이 잘못했다. 자, 몰입의 원인에 대한 많은 연구가 수행돼 왔대. 여기까지 됐지? 자, an issue, 어떤 이슈야? That is important from both A and B. A와 B 둘 다의 중요한 이슈래. 그 몰입에 대한 연구가. 뭐야? From both theoretical, 이론적인, 그리고 practical, 실용적인 standpoint, 관점으로부터, 즉 이론적인 관점과 실용적인 관점 모두에서 중요한 이슈래. 뭐가? 몰입의 원인에 대한 연구가 이론적, 실용적 전부 다 중요한 이슈라는 얘기겠지. 자, theoretical 할 때 theory가 뭐지?
이론이라는 뜻이었지, 그치? 그럼 우리 가설은 뭐였지? 이론으로 뭔가 법칙으로 인정받기 전의 단계를 가설이라고 하지, 그치? 뭐였지? Hypo가 뭔가 하나 모자란 거라고 했지, 그치? Hypothesis, thesis가 주제라는 뜻이야. 뭔가 주제, 이론이 되기에는 모자란 거야. 얘가 가설이야. Hypothesis 하면 가설이라는 뜻이야. 그럼 가설적인 하면 뭘까? Hypothetical 하면 되겠지? 자, 뒤에 standpoint, 서 있는 포인트야. 즉 관점이라는 뜻이야. Point of view, viewpoint, 뭐 perspective, aspect 전부 다 써도 되겠지? 자, identifying the driver of work engagement may enable us to manipulate or influence it. 자, identifying 이게 되게 뭐야? 확인하다, 식별하는 거야. 그렇지? 확인하는 거야. 뭐를 확인하는 거야? Driver of work engagement. 즉 업무에 대한 몰입의 드라이버, 운전자가 아니라 뭘까? 요인, 요소라고 하면 되겠지. 드라이브가 뭐야? 이끌다, cause, 야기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지, 그치? 즉 직업에 대한 몰입을 야기시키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즉 그 드라이버를 확인하는 것이, 얘가 주어야. 주어로 쓰려고 명사 앞에서 ing 붙은 거야. 그 확인하는 것이 enable A to B, A가 B 할 수 있게 하다는 뜻이지. 우리가 manipulate, 그것을 조작하고 영향을 줄 수 있게 만들어 준대. 자, 그럼 그것이 뭘까? 뭐야? 직업의 일에 대한 몰두의 원인 정도가 되겠지, 그치? 우리가 직업의 일에 몰두하게 되는 원인을 알게 되면 그것을 조작하고 영향을 줄 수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 충북고 송은우는 사탕을 한 개씩 줄 때마다 단어를 100개씩 외우는 몰입 효과를 보여줬어. 그 원인을 파악하게 되면 어떻게? 아, 얘 공부시켜야 되겠어. 그럼 사탕 막 100개씩 입에 물려주겠지, 그치? 자, 그것처럼 그것을 조작하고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이야. 다음, the cause of engagement. 자, 뭐야? 그 몰입의 원인은 fall into 뭐뭐 하게 되는데 two major camp. 두 가지 캠프, 우리 캠핑 가는 거 있지, 그치? 그런 것도 캠프라고 하지만 입장, 견해라는 뜻도 있어. 즉, 두 가지 입장으로 나눠진대. 즉, 몰입하는 원인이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야. 자, 뭐야? Situational and personal. 뭐 상황적인 그리고 개인적인 원인 때문에 우리가 몰입하게 된다는 얘기겠지. 너희들 고3이 돼. 고3이 되면 뭐 어떻게 다들 공부하는 상황, 분위기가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몰두해서 공부하게 되겠지, 그치? 아니면 personal, 개인적인 문제가 있어. 여자친구가 너 너무 공부 못해서 3등급 밑이라 싫어, 헤어지자. 개인적인 이유가 생겨서 그래, 1등급 맞아서 너랑 같이 다시 만날 거야. 이런 개인적인 이유도 있겠지, 그치? 자, 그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자, 두 가지가 주어졌다는 건 뭘까? 이 뒤에 두 가지가 설명이 나올 거라는 얘기가 되겠지. 순서 찾기에 힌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야.
The most influential situational cause. 뭐야? 가장 영향력 있는 상황적 원인은 작업의 resource. Resource가 뭐지? 직업적 자원이다 라는 뜻이야. 자, 선생님이 표시는 안 했지만은 뭐야? 이거 하나 보자. 두 가지 주요한 게 나왔어. 하나는 상황적 원인이 나왔지, 그치? 자, 직업적 자원이래. 그리고 피드백이래. 그리고 리더십이래. 그렇지. 상황적 자원이라는 게. 자, the latter. 자, 여기서 문장 끊어지는 거야. The latter. 후자는 뭘까? 리더십을 말하는 거겠지. 그치? 그 리더십은 물론 being responsible for. 자, be responsible for 어디 어디에 책임이 있대. 지금 리더십이 뭐에 책임이 있대? job resource와 그리고 피드백에 책임이 있대. 직업의 자원과 피드백의 책임이 있다. 자, 우리 전자를 뭐라고 할까? former라고 해. 후자는 latter라고 하지, 그치? 가끔 요거 하나 보고 가자. 전자 후자 할 때 전자를 뭐라고 해? former, 후자를 뭐? latter라고 해. 자, 그런데 앞에 뭐 애플, 뭐 I like apple and 사과랑 뭐였지? 이렇게 써 있다. 그쵸? 나는 사과와 바나나들을 좋아한대. 전자는 뭘까? 얘야. 후자는 얘겠지. 그치? 가끔 나오는 어법 문제인데 전자는 the former 빨갛고 the latter 후자는 노랗다가 되겠지. 그치? 여기에 뭐 들어갈까? 요 문장 뒤에 얘들이 따라 나왔어. 뭐 들어갈까? 빨갛다니까 여기 be동사가 들어갈 거야. 그치? 전자는 뭐야? 애플이야. 단수니 복수니?
단수.
그럼 이때는 is 써. 후자는 복수야.
복수.
그때 이때는 are 써. 이런 식으로도 어법 문제 종종 나오기도 해. 자, 그러면 이건 뭐 알아만 두면 돼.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다시 돌아가서 보자. 여기서 피드백과 리더십 그리고 뭐 직업 자원이다라는 뜻인데 leaderships라고 하면 여기서 뭐 being이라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여기 latter is responsible for가 되겠지, 그치? 여기선 단수니까 leaderships 하면 여기 뭐가 될까? 아, 이런 식으로 문법 문제도 종종 나오기도 해. 자, 다음. 자, indeed 정말로 leaders 리더들이 influence engagement 뭐야? 몰입에 영향을 준대. by 뭐함으로써? giving their employees 그들의 직원에게 줌으로써. 자, by가 전치사라서 ing 붙은 거 보이지, 그치? 직원들에게 뭘 줘? honest and constructive feedback on their performance 그들의 성과에 대해서 솔직하고 건설적인 피드백을 줌으로써 뭐야? 그 몰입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이야. 직원들이 더 몰입할 수 있다는 뜻이겠지, 그치? 근데 상사가 와가지고 맨날 욕하고 너는 왜 이렇게 일을 이따위로밖에 못하니 그렇게 막 어떻게 일하기 더 싫어지겠지, 그치? 또 와가지고 우리 충북고 송은우 학생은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아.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여자친구가 3명이나 생겼지. 이런 식으로 뭐 건설적이고 뭐 긍정적인 피드백을 줘. 어떻게 더 열심히 일하고 싶어지겠지. 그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 하나 보자. 그들의 나왔어. 누굴까? 첫 번째, 그들의 직원이야. 여기 그들은 누굴까? 앞에 나오는 리더가 되겠지, 그치? 그들의 성과야. 그들의 성과는 얘는 누굴까? 얘는 누굴까? 그들의 성과, 직원의 성과겠지, 그치? Their가 나왔는데 같은 문장에 가리키는 대상이 달라. 달라. 대상 찾기 문제도 주의해야 돼. 자, 그리고 뭐함으로써 by giving, by providing 이어지는 거야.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즉, 그들에게, 그들이 여기서 나오는 그들 또 나왔다. 누굴까? 여기 그들도 직원 말하는 거겠지, 그치? 그 직원들에게 necessary 필요한 필수적인 자원을 제공함으로써 몰입하게 할 수 있대. 어떤 자원? That enable them to perform their job well. 자, 그들이 그들의 직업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자원을 제공함으로써. 자, 일 열심히 할 때 뭐 고기도 사주고 뭐 박카스도 주고 해야지 더 열심히 하겠지, 그치? 자, 여기도 뒤에 their가 또 나왔다. 뭘까? 그들이 수행한대. 여기 그들이 누굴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직원이 되겠지, 그치? 그들의 일이야. 여기도 그들이 누굴까? 앞에 나오는 직원이 되겠지, 그치? 자, 봐봐. Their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얘만 리더고 나머지는 다 뭐? 직원이었지, 그치? 딱 다섯 개야. 밑줄 친 they 중에 다른 거 찾아라. 문제 내용이 좋겠지, 그치? 이제 조금 쉬워서. 자, 그런데 달리 말해서 나와서 달리 말해서 뭘까? 요약 정리하는 내용이 따라 나온다는 얘기겠지? 저 리더가 어떻게 리더십을 발휘해서 좋은 말을 해주고 여러 가지 직업적인 자원을 제공해줌으로써 직원들이 몰입할 수 있게 해준대. 달리 말해서 언제, when, 시간이지? 시간이라 현재야. 직원들이 be able to 할 수 있을 때야. 뭐를? 그들의 직업 일을 잘할 수 있을 때. 여기 넘겨버려. 그들은 they will engage more 더 많이 몰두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they will be proud of, be proud of 이거 알지? 자랑스러워한다 라는 뜻이지. 그들의 성과를 자랑스러워할 거야. 그리고 그들이 find, will find 이어지는 거야. Find work more meaningful. 자, 그 일이 더 의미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거야.
자, 일단 갑자기 뭐야? 달리 말해서 요약 정리하는데 직원들이 그들의 직을 일을 잘 할 수 있을 때, 일에 몰두할 때 어떻게? 그들의 일에 더 몰두하고 그리고 성과를 자랑스러워하고 일이 의미 있는 걸 알게 될 거라는 얘기가 나왔지, 그치? 자, 좀 전까지는 뭔 얘기였어? 상황적인 원인 여러 가지가 나왔었지, 그치? 그런데 여기 봐봐. 그러나 뭐 얘가 어떻게? 몰두하면 성과가 좋아지는데 성과가 좋은 건 역시 어떻게? 몰두하게 만들 수 있는 이유가 된다고 했었지, 그치? 자, 여기서 보면 뭐야? 다시 얘들이 일을 잘할 수 있을 때, 즉 성과가 좋을 때를 받아주는 얘기겠지, 그치? 일을 잘할 때, 즉 성과가 좋을 때 얘들이 어떻게 더 몰두한다는 얘기, 반대되는 내용이 나온 걸 알 수가 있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 내용의 반전이 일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이 부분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해됐지? 자, 다음. This is especially, 자, 여기도 뭐 their는 나왔는데 당연히 뭐 직원 얘기하는 거겠지, 그치? 자, 이것은 특히 evident, 명확하대. 언제? When people are employed in jobs. 직원 사람들이 어떤 직장인 일에 고용되었을 때 명확하대. 어떤 직업이야? That align with their value. 그들의 가치와, 즉 사람들 말하는 거겠지? 그들의 가치와 align with 일치하는 직장에 고용되었을 때 이것이 몰두하는 현상이 일어나는 게 훨씬 더 명확하다는 얘기겠지? 자, align이 아마 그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은 알 거야. 뭐 wheel alignment 해가지고 들어봤지? 차 운전하다 보면 바퀴가 살짝 살짝 이렇게 휘어, 방향이. 그래서 운전대 방향이랑 조금은 다르게 가. 그거를 맞추고 조정하고 정렬하다는 뜻이야, align이. 그래서 이거 명사형 alignment 하면 돼.